사진은 라이브네이션 코리아 빌보드 싱글 차트 십이 주 일 위 곡 See You Again의 주인공이자 전 세계 음악 팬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고 있는 싱어송라이터 찰리 푸스, 찰리 푸스. 가 오는 십일월 두 번째 내한 공연을 위해 한국을 찾는다. 찰리 푸스는 정식 데뷔 전 아델, 존 레전드, 브루노 마스 등의 노래를 커버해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선보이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버클리 음대를 장학생으로 졸업한 그는 작사, 작곡, 프로듀싱까지 직접 해내는 만능 뮤지션이자 어떤 노래든 매끄럽게 소화하는 탁월한 보컬 실력으로 가수이자 전속 작곡자로 메이저 레이블과 계약을 성사시켰고, 트레이 송즈, 트레이 송츠, 의 Slow Motion 공동 작곡, 제이슨 데룰로, 제이슨 데룰로, 릴 웨인, 릴 웨인, 스티비 원더, 스티비 원더 등과의 음악 작업을 통해 다재다능한 싱어송라이터의 실력을 유감없이 선보이게 된다. 이천십오 년 메간 트레이너, 메간 트레이너와 함께 한 데뷔 싱글 마빈 게이로 영국과 프랑스 등에서 차트 일 위에 오르며 성공적인 솔로 활동을 시작해 영화 분노의 질주, 더 세븐, 퓨리어스 칠의 사운드 트랙이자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난 주연 배우 폴 워커, 폴 워커를 위한 추모곡으로 공개된 See You Again으로 세계적인 스타의 자리에 오르게 된다. 위즈 칼리파, 위즈 칼리파와 함께한 이 곡은 빌보드 싱글 차트 십이 주 일 위 기록과 함께 이천십오 년 최고의 히트곡 중 하나로 오랫동안 사랑받은 데 이어 그래미 어워즈 올해의 노래, 최우수 팝 듀오, 그룹 퍼포먼스, 최우수 영화 주제가 작곡 부문, 골든 글로브 주제가 부문, 그 외에도 아메리칸 뮤직 어워즈, 엠티브이 비디오 뮤직 어워즈 등 주요 음악 시상식 후보에 오르며 가장 핫한 신인 뮤지션이자 초대형 싱어송라이터의 탄생을 알렸다. See You Again의 대성공 이후 찰리 푸스는 모든 수록곡의 작사, 작곡은 물론 전체 프로듀싱까지 직접 소화한 데뷔 앨범 Nine Track Mind를 선보인다. 마빈 게이, One Call Away, We Don't Talk Anymore, Suffer 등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노랫말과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음악적 매력을 느껴볼 수 있는 곡들이 큰 사랑을 받았고 앨범은 이십팔 개국 아이튠즈 차트 일 위에 올랐다. 이어진 콘서트 투어에서 능숙한 무대 매너와 흔들림 없는 라이브 실력으로 팬덤은 전 세계적으로 커져갔고 큰 기대 속에 지난해 발 발표한 신곡 Attention은 빌보드 핫백 차트 오 위에 오르며 라이징 스타를 넘어 대세 팝스타로 자리잡게 된다. 두 번째 앨범 Voicenotes 이천십팔 또한 여전히 재기 발랄한 songwriting과 다채로운 장르 소화력, 여기에 더욱 정제되고 다듬어진 보컬이 조화를 이루며 음악적 완성도를 높였다. How Long, Done For Me, feat. 켈라니 등의 싱글과 보이즈 투맨, 보이츠 이맨 이 함께한 If You Leave Me Now, 전설적인 싱어송라이터 제임스 테일러, 제임스 테일러 이 참여한 Change 등 화려한 피처링이 더해져 다양한 매력을 유감없이 선보였다. 찰리 푸스는 데뷔 앨범 발매에 앞서 프로모션 차 한국을 깜짝 방문해 훈훈한 외모에 달콤한 보이스로 눈과 귀를 사로잡는 스페셜 라이브를 선보이고 꾸밈없고 소탈한 인터뷰로 한국 팬들의 마음까지도 단숨에 사로잡았다. 티켓 오픈 십 분 만에 매진을 기록한 이천십육 년 첫 내한 공연은 공연장을 가득 채운 팬들의 떼창과 이벤트, 그리고 찰리 푸스의 한국어 인사와 친밀한 팬 서비스가 어우러져 아티스트와 관객 모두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Voicenotes 앨범 발표와 함께 콘서트 투어가 시작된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내한을 기원하는 팬들의 목소리가 커졌고 마침내 오는 십일월 단독 공연 일정을 확정하며 다시 한번 한국 팬들과의 만남을 앞두게 되었다. 찰리 푸스의 이번 내한 공연은 오는 십일월 팔일 목 오후 여덟 시 서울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개최된다. 공연 티켓은 스탠딩 및 지정석 R은 십이만 천 원이며 지정석 S와 지정석 A, 지정석 B는 각각 십일만 원, 구 구천 원, 칠만 칠천 원으로 칠월 사일 수, 낮 열두 시부터 인터파크와 예스이십사 등 예매처를 통해 구매할 수 있다. 유월 이십오일 월 밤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라이브네이션 홈페이지 회원 가입 후 뉴스레터 수신에 동의한 회원은 선예매 가능한 유알엘 링크 와 passcode를 개별 이메일로 수신받아 칠월 삼일 화, 낮 십이부터 이천십팔 년 칠월 사일 수 오전 아홉 시까지 사전 예매 가능하다. 선예매와 관련한 자세한 내용은 라이브네이션 홈페이지 뉴스, 뉴스 페이지를 참고하면 된다. 이한하기. 자 sestar 골뱅이 sedaily 닷컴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엑스씨.